혜인입니다. 오늘은 아이디어를 생각해야 될 때 도움이 될 만한 다소 교양 느낌의 세션이어서 다들 편하게 들어주세요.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들 마이너리티 디자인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저도 화면에 나와 있는 책을 통해서 처음 접했었는데요.
SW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저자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저자는 일본의 한 광고회사를 다니던 카피라이터예요. 그는 평범하게 회사 생활을 이어가던 중에 정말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데 바로 태어난 지 3개월 된 아이가 앞을 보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공들여서 만든 광고를 아이가 커서 아빠는 무슨 일을 해요? 라고 물었을 때 그 광고를 보여주지 못한다는 좌절감을 겪는 과정에서 이 마이너리티 디자인이란 개념을 만들어냈는데요. 그동안 소외됐던 마케팅 대상들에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자는 사람은 모두 모든 무언가의 약자이며 소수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약점은 도리어 강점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데 소수자를 기점으로 삼아 세계를 더욱 좋은 곳으로 바꾸자는 저자의 인생 컨셉을 마이너리티 디자인이란 단어로 정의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만 말을 하면은 다 조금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어서 예시를 준비했는데요. 가장 왼쪽에 보시면은 뉴진스의 혜인님이에요. <laughs> 안경이 발명되기 전에는 시력이 좋지 않은 것도 장애에 포함이 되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안경이 발명되자 시력이 조금 떨어지는 정도는 극복되었고 요즘엔 또 Y2K나 geek chic가 유행하는 이 상황에서는 가장 포인트 되는 액세서리 중에 하나가 안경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위라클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이 채널 주는 박위 씨인데요. 최근에 시크릿 멤버였던 송지은 씨의 그 애인으로도 알려주셨는데 박위 씨는 몇 년 전에 사고로 인해서 하반신에 마비가 왔어요.
SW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그래서 한순간에 이렇게 큰 약점을 갖게 됐지만 박위 씨도 이 약점을 통해서 휠체어 이용자들의 불편을 정말 사회에 알려가지고 사회적으로 정말 큰 변화들을 앞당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 소프트볼이란 스포츠 종목이 여기 환하게 웃고 계신 여성분의 손바닥이 있는 사진인데요. 이 스포츠는 책에서 소개된 유루 스포츠 중에 하나예요. 저자는 자신이 운동 약자라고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운동신경이 없어서 어릴 때부터 스포츠를 즐기지를 못했었는데요. 저자는 이에 의문을 가지면서 경쟁이 없는 스포츠를 제안하고 그 유로스포츠라는 재단을 만들게 돼요. 그리고 거기서 손바닥에 비누 거품을 묻힌 뒤에 핸드볼 경기를 진행하는 핸드 소프볼을 만들어냅니다. 기존의 핸드볼이 요구하는 운동신경과는 다른 역량이 요구되기도 하고 모든 사람이 승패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이너리티 디자인 책은 그동안 자신의 강점만을 더 강화해서 약점을 보완해야 된다는 제 생각에 패러다임을 바꾸는 책이었는데요. 아직 이런 마이너리티 디자인에 대한 완벽히 부합하는 아이디어를 떠올린 적은 없지만 그런 뭔가 다수나 정말 많은 사람들을 타겟한다기보다는 약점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는 경험을 하게 됐고 그런 과정에서 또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경계성 지능장애를 가진 아는 동생과 시간을 보내면서 이들이 언젠간 독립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비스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SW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이들의 약점은 긴 글을 읽는 것을 어려워하고 또 반복적인 일을 많이 맡게 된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그때 생각한 서비스가 첫 번째는 단순하고 명료한 챗GPT 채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였어요. 그들이 <clears throat> 앞으로 독립해서 살아갈 때 모르는 것이 생겼을 때 조금 쉽게 질문할 수 있는 엄마를 만들어주자 그런 취지였고, 근데 그게 어떻게 강점이 될 수 있나 또 생각을 해봤는데, 가끔은 저도 말을 너무 길게 하는 챗GPT를 볼 때 귀찮아하기도 했었는데 그런 거를 이제 나도 사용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자는 사랑하는 아들과 자신의 약점에 대해서 주력했는데요. 모든 분야에서 중요하듯이 자신을 파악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책 말미에 강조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자신을 돌아보는 방식으로 자신을 위한 기획서를 제안하는데요. 이렇게 첫 번째는 자신의 감정을 알자예요. 그래서 내 인생의 최고의 희노애락을 꼽아보면서 내가 그동안 어떤 것에 기뻤고 어떤 것에 화가 났고 이런 걸 생각해보는 거고, 두 번째는 자신의 역할을 알자예요. 그래서 공헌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자 하는데, 공헌 포트폴리오는 자신과 회사와 가족과 친구 등의 어떤 비율로 자신이 조금 공헌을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신입사원일 때는 나도 조금 나를 위한 시간도 줄어들고 가족이나 친구에 대한 시간도 줄고 회사의 100%를 공헌하다가 이제 시니어가 됐을 때는 가족에 대한 비중이 늘린다든지.
SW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그런 걸 생각해 보는 거고, 세 번째는 자신의 특기를 파악하고, 네 번째는 자신이 기피하는 것을 알자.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내가 되게 평범하거나 특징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정말 고유한 나만의 것을 갖고 있다는 것을 다시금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파악한 뒤에 미래에 일하는 방식을 스스로 설정해 보는 것이 자신을 위한 기획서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 일하는 방식이 이 밑에 세 가지예요. 인생의 컨셉을 알자, 자신의 방향을 정하자, 분위기를 만들자. 그래서 점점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취업에 대한 생각도 많아지는데 저는 그런 자아 실현이나 자신의 그런 삶의 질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취업을 할 때 이런 거를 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약점이 새로운 강점이다 라는 마이너리티 디자인의 슬로건을 강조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추가로 저처럼 소수자들의 삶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혹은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제가 생각나시면 언제든 편하게 DM 보내주세요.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혜인님 감사드립니다.